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상가 임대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월세가 저렴한 상가 점포 사무실입니다. 무권리 상가 점포 사무실입니다. 강동 역세권에 있습니다. 매물번호는 1034번입니다. 정보입니다. 월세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45만원, 보증금이 500만원입니다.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무권리 상가점포 사무실입니다. 무권리 상가점포입니다. 권리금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 것 같으면은 권리금에는 바닥권리금, 영업권리금, 시설권리금이 있는데 권리금은 대략적으로 돈만큼입니다. 장사가 잘 되는 상가점포는 권리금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권리금은 융통성 분석을 잘하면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본 상가점포 사무실은 권리금이 없는 상태입니다. 상가 임대차에 대한 내용입니다. 상가 임대차에 월세의 연체 기록이 있을 경우에 권리금 회수는 어떻게 되느냐? 임대인은 임차인의 갱신 요구를 정당하게 거절할 수 있고, 임차인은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 적용하는 권리금 회수 기회도 박탈당하게 됩니다. 임대 면적입니다. 임대 면적은 가격에 비례해서 월세에 비례해서 평수가 꽤 좋습니다. 19.83제곱미터입니다. 5호선 역세권의 소재지를 두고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 성내동에 소재지를 두고 있고 5호선 강동 역세권입니다. 건축물에 대한 준공입니다. 준공은 92년도 준공이 되기는 하였으나 건물의 보존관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주차입니다. 주차는 상가점포 사무실 앞에 업무 시간에 일시적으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싱크대입니다. 싱크대는 내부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천정에는 LED 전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LED 전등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로 절감 효과도 있고 실내 내부도 밝은 상태입니다. 보안입니다.
상가점포 사무실을 출입하는 경우에는 번호키를 사용함으로써 비밀번호를 이용하여 사무실 출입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기입니다. 전기는 입점되어 있는 사무실 상가점포별로 개별 계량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편물입니다. 우편은 1층 들어가는 입구에 무인 우편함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합니다. 대지 전체 면적입니다. 대지 전체 면적은 166.6제곱미터로서 50.4평됩니다. 매물번호 1034번입니다. 2종 주거지역입니다. 국토법은 도시지역이고 2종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 과밀억제권역입니다. 시행령 구조사항은 기록사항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개별공시지가입니다. 개별공시지가는 2025년도 1월 기준으로 531만 2천원입니다. 도로는 소로 한 면을 접하고 있고 형상은 정방형입니다. 특약입니다. 계약서를 작성할 경우에 특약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특약을 작성할 경우에는 5W1H 따라서 유가 원칙에 따라 정확하게 작성해야 되고, 의뢰인이 제시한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하고 특히 적법성에 대한 권리 분석을 잘 하고 있습니다. 대면상입니다. 상세한 매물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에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인연이 닿으면 계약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에 대한 설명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상실되는 경우와 계약으로 인한 상실 두 가지가 있는데, 원칙적으로 유효기간 10월 30일이 지나가면은 자동으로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되고, 유효기간 이전이라도 계약이 체결되는 경우에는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인연입니다.
좋은 인연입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유튜브 TV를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